안녕하십니까. 자동차를 미치도록 싸게 사고 싶은 남자 차싸남, 그리고 많이 버벅대는 버벅도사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 제가 실시간 견적을 낸 차량은 바로 현대의 코나 아이언맨 에디션입니다. 정말 제가 예전부터 쭉 지켜 봐왔던 이 자동차인데요. 저는 이제 현대 코나 아이언맨 에디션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과연 희소성이 있을까? 이 차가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면은 그 희소성을 인정받을 수 있을까? 이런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제 이 자동차에 대해서는 가격에만 좀 민감하지 그런 부분은 좀 부족하거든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과연 현대의 코나 아이언맨 에디션이 희소성이 있을까요? 네, 요런 거에 좀 궁금증이 저 자신도 많이 생깁니다. 일단은 1월 23일부터 코나 아이언맨 에디션을 판매를 합니다. 그때 이제 계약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은 오늘 같은 날이 16일인데요. 1월 16일 수요일 기준으로는 이제 계약은 할 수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23일부터, 1월 23일부터 이제 선착순으로 이제 계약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전 세계에 7,000대만 공급을 합니다. 7,000대만. 그리고 이제 국내 배정 물량은 1,700대. 그리고 저는 이 부분에서 조금 희소성을 좀 보는데요. 현대차가 2년 동안 마블과 협업을 해서 탄생한 세계 최초의 마블 캐릭터 양산 차입니다. 여기에서 조금 희소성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단일 트림으로만 출시가 됩니다. 물론 이제 사륜구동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반 차와 동일한 보증수리 기간하고 AS 부품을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국내 고객분들을 위해서 아이언맨 형상의 루프 스킨과 그리고 이제 사이드 도어의 스타크 인더스트리 로고를 무상 장착해주는 커스텀 데칼 패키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국내 고객 한정입니다. 근데 또 이럴 수가 있겠죠. 이렇게 말은 하고 또 다른 나라에 가서는 또 다른 행사를 할 수 있겠죠. 요거는 여러 가지 변수가 있으니까. 네, 이렇게 제가 한번 현대 아이언맨 에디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코나 아이언맨 에디션의 가격표를 보기 전에 기존에 코나하고 좀 가격을 비교해 봐야 됩니다. 일단은 코나의 플렉스 프리미엄 스페셜, 요게 이제 2631만원인데 여기에다가 여기 보시면은 선택 옵션인 18인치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플래티넘 패키지 2, 그리고 현대 스마트 센스 플러스, 반자율 주행, 최신 운전 안전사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가격이 2842만원이 나옵니다. 2842만원. 그러니까는 코나의 플렉스 프리미엄 스페셜에다가 풀옵션한 거보다 지금 코나 스페셜 아이언맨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103만원이 인상이 된 거죠. 쉽게 얘기해서 103만원을 더 주고 외관 디자인을 아이언맨을 형상화하는 그렇게 이제 디자인을 만들었는데 그 디자인 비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인 성능은 뭐 전혀 변한 게 없습니다. 옵션도 동일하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드립니다. 네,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언맨 에디션의 가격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2,945만원인데요. 제가 앞에 설명이 드렸죠. 플렉스 프리미엄 스페셜 풀옵션보다 가격이 103만원이 비쌉니다. 대신에 이제 외장과 내장을 아이언맨 스타일로 이제 적용을 했죠. 디자인들을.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엔진 라인업은 딱 하나입니다. 1.6 가솔린 터보. 네. 그리고 이제 7단 DCT가 들어가 있고요. 전륜 후륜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형광펜 칠하진 않지만 중요한 것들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개별 타이어 공기압 경보장치 들어가 있고요. 최신 운전 안전사양, 반자율 주행 시스템인 후측방 충돌 경고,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차로 이탈 방지 보조, high beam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언맨을 형상화하는 외관 디자인이 이제 듬뿍 들어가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아이언맨 에디션 전용 디자인, 아이언맨 투톤 컬러, 그리고 front rear 범퍼, dark chrome radiator grille, red intake garnish, red hood garnish, body color cladding, side garnish, fender 아이언맨 마스크 배지, 아이언맨 레터링 적용 rear garnish, rear skid plate, roof rack, 또 18인치 alloy wheel 타이어, 아이언맨 마스크 적용 wheel cap, LED 주간주행 등, 그리고 door spot lamp, 이렇게 아이언맨을 형상화하는 외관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LED 헤드램프, LED rear combi lamp, LED 보조 제동 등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내장 같은 경우에도 아이언맨 에디션 전용 디자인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제 내장 red 컬러 패키지, supervision cluster인데 4.2인치, 또 가죽 변속기 knob에도 아이언맨 전용 디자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펀칭 가죽 steering wheel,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블랙 headlining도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도 아이언맨 에디션 전용 천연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아이언맨 로고가 적용이 되어 있고 red stitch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좌석 열선 시트, 앞좌석 통풍 시트, 그리고 이제 앞좌석에 전동 조절 8A가 되고요. 운전석에는 전동식 lumbar support 2way, 그리고 이제 뒷좌석은 6대4 분할 폴딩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코나도 소형 SUV 때문에 기본적으로 6대4 분할 폴딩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스마트 키에도 아이언맨 마스크를 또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풀 오토 에어컨, 네, 그리고 이제 열선 핸들, 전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앞좌석에 safety power window, 또 paddle shift, 또 하이패스, 또 ECM도 들어가 있고요. 레인 센서, auto defog, 그리고 통합 주행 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그리고 이제 auto light control, cluster ionizer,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combiner 타입이 들어가 있고요. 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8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로 옵션으로는 정말 깔 게 없을 정도로 정말 물론 가격이 비싸죠. 그래서 정말 코나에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거죠. 국내 고객들만 위한 또 에디션이라고 해서 코나 아이언맨 에디션 출시 기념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커스텀 데칼 패키지를 무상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언맨 마스크 적용 루프 스킨하고 side door lettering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두 개 품목을 동시 장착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만 선택할 수 없고 두 개 다 선택하셔야 됩니다. 공짜니까. 네. 그리고 이제 3년 6만 킬로를 또 보증기간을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코나 아이언맨 에디션의 가격표를 살펴봤는데요. 그리고 이제 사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177만 원을 추가하시면은 사륜구동을 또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코나 아이언맨 에디션의 가격표를 살펴봤습니다. 네, 코나의 1월의 할인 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블루멤버스 포인트 선사용 25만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재구매 이상, 현대자동차를 재구매 이상 하신 분들에게만 해당 사항이 있는 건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현대자동차를 사면은 포인트를 주는 게 있습니다. 이 블루멤버스 포인트라고 포인트를 주는데 요걸 미리 쓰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최대 25만 포인트까지 포인트를 선사용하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재구매 이상 하신 분들에게만 해당 사항이 있고 순수한 할인 조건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개별 소비세 인하 기념 30만 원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차량을 7년 이상 보유하신 분들, 그래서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 직구매에 한정이 되고요. 뭐 신차로 구매를 했던, 중고차로 구매를 했던, 다른 브랜드 차량을 구매를 했던 모두 포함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웰컴 해치 패밀리라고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직계 존비속 및 배우자 중에서 현대 자동차 신차, 중고차는 안 되고 신차 구매 이력이 있는 2030 세대로 만으로 따지는데 생년월일로 보자면 78년 1월 1일 이후 출생하신 분들만 해당 사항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한 대를 구입하고 어머니가 한 대, 그리고 본인이 두 대를 구매를 했다. 그러면은 본인의 구매 이력은 산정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 대로 인정해서 30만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두 대에 20, 세 대에 30, 네 대에 50. 그렇기 때문에 웰컴 H 패밀리 같은 경우에도 은근히 해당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현대차를 가장 많이 구매를 하니까요. 그리고 200만 구프랜드 같은 경우는 10만원인데 요거는 한 달 전에 특정 딜러분에게 등록을 하고 한 달이 지난 시점에서 그분에게서 사면은 또 10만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좀 복잡하죠. 그리고 이제 전시차는 20만원. 전시차 같은 경우에는 아이언맨 에디션 해당사항이 없겠죠. 그리고 이제 현대카드 세이브오토 30만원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미리 할인을 받고 나중에 카드를 쓰면서 포인트를 상환하는 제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수한 할인 조건은 아닙니다. 네, 이렇게 1월에 코나의 할인 조건을 설명해 드렸고요. 내용이 또 길어지는 바람에 제가 2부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많이 부족하고 제가 많이 버벅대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나이아가라 폭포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2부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화이팅! 더 많은 자동차 견적을 보고 싶은 분들은 유튜브에 가셔서 자동차 견적을 치시면 차싸남이라는 제 채널에 나옵니다. 차싸남. 거기 가셔서 필요한 견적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거기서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